특별한 고급 고문과 임영웅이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이 촬영장의 참가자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임영웅은 여전히 미스터트롯이 불출석 결심을 고수하며 무대 뒤에서 전담 컨설턴트 역할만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외모가 다른 참가자들의 빛날 기회를 빼앗고 싶지 않았습니다. 임영웅도 미스터트롯의 출전의 스크린 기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엠씨 김성주가 내일은 미스터트롯이 임영웅의 특별 출연을 비밀리에 공개했습니다. 김성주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스페셜 엠씨로 미스터트롯이 결승전 밤에 합류합니다. 특히 임영웅은 미스터트롯의 내부 고문관이었습니다. 그는 마스터들의 마음을 바꾸곤 했습니다. 그때 마스터들은 한참 가자에 대해 토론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 참가자를 다음 라운드에 참가하게 할 것인지 아니면 그를 탈락시킬 것인지에 대해 여전히 논쟁 중이었습니다. 임영웅은 마스터들이 이 참가자 A씨의 무대를 철저히 평가하도록 도왔습니다. 결국 임영웅과 마스터들은 A씨를 계속해서 다음 라운드에 진출시키기로 했습니다. 임영웅이 아니었다면 아마 마스터들은 참가자 A씨를 탈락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정보 영원히 임영웅 폴라로이드 엠브이 칠백만 뷰 영원히 언제나 기억할게. 시간이 지나도 언제나 가수 임영웅의 폴라로이드 뮤직비디오가 칠백만 뷰를 달성하며 인기를 빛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십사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선공개된 폴라로이드 뮤직비디오는 이런 오일 조회수 칠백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임영웅은 뮤직비디오에서 촬영 준비로 분주한 스튜디오 속 모습으로 시작 다채로운 매력으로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운명 같은 밤 너를 만나 셀 수 없이 많은 날 함께했지 사랑했어요. 아주 많이 사진첩에 그대여. 영원히 언제나 기억할게. 시간이 지나도 언제나 등가사가 감성을 자극합니다. 한편 임영웅은 이천이십이 더팩트 뮤직 어워즈 이천이십이 멜론 뮤직 어워드 이천이십이 마마 어워즈 이천이십이 아시아 아티스트는 이천이십이 년 주일 연말 시상식에서 다관왕에 오르며 대세 인기를 빛냈습니다. 임영웅은 오는 이월 미국아에서 첫 해외 콘서트에 나섭니다. 이번 콘서트는 티켓 높은 동시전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뜨거운 기대감을 엿보게 했습니다. 또한 오에스티 또 불러주면 안 되나요? 사랑은 늘 도망가 청주에서 칠천육백만 뷰 돌파하면 인기 진행형.